안녕하세요. 서민 입장에서 재테크 이야기하는 서민테크입니다. 요즘 미국 주식은 자고 일어나면 상승하는 것 같아요. 최근에 십 퍼센트 폭락할 때 매수한 테슬라 두 배짜리도 매수하자마자 십육 퍼센트 수익이 나서 기분이 좋은데 한국, 중국 주식은 정말 안 오르는 것 같아요. 사실 미국 주식이 잘 오르고 한국 주식은 잘 안 오르는 것은 알고 있어서 투자금의 칠십 퍼센트는 미국 주식에 투자하고 삼십 퍼센트는 한국 주식에 투자하긴 했죠. 그런데 한국 주식이 이 정도로 안 올라갈 줄은 몰랐습니다. 미국 주식과 한국 주식의 격차가 너무 크다는 걸 다시 한번 느끼고 있어요. 같은 장기 투자를 했는데 미국 주식 수익률은 백팔십팔 퍼센트, 한국 주식 수익률은 마이너스 사 퍼센트이니까요. 다음에 투자할 때는 거의 미국 주식에 투자하던지 아니면 한국 주식 투자 종목을 바꾸던지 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수익률이 가장 안 좋은 게 한국 주식 녹십자와 중국 주식 차이나 전기차예요. 차이나 전기차는 최고점 대비 오십사 퍼센트나 하락했을 때 첫 매수를 했는데 솔직히 이때 많이 떨어졌으니 반등할 확률이 높을 것 같다고 생각했죠. 하지만 계속 떨어지고 있어요. 물론 저는 하락할 때마다 백만 원씩 매수할 계획을 가지고 있었는데 뭐 이러다가 천만 원까지 넘게 생겼어요. 저는 그래도 많이 하락했을 때부터 조금씩 모아가고 있기 때문에 차이나 전기차가 더 떨어진다고 해도 크게 힘들거나 하진 않는데 고점에 많이 물리신 분들은 마이너스가 커서 힘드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무너지지 말고 끝까지 돈이 생길 때마다 추가 매수해서 평단을 낮추고 장기 보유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언젠가 분명히 수익을 볼 날이 있을 거예요. 그럼 사람들은 말할 겁니다. 아니, 돈이 생기면 잘 나가는 미국 주식에 투자하는 게 맞지. 왜 마이너스인 차전에 투자하라고 하냐라고 말이죠. 지금이라도 미국 주식에 투자해서 수익을 좀 더 낼 수도 있기 때문에 그 방법이 더 효율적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단기적 관점으로 단순히 돈을 잠깐 버는 것은 다른 종목에 투자해서 돈 버는 게 맞을 수 있겠죠. 하지만 장기적 관점에서는 한 종목을 가지고 평단을 관리하며 장기 투자해서 수익을 내는 경험을 해보는 게 가장 중요한 경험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야 주식을 길게 잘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다른 종목으로 갈아탔다고 그 종목이 무조건 수익을 내줄 거란 보장도 없습니다. 그런데 한국 주식과 중국 주식으로 장기 투자하여 수익 내는 게 쉽지 않을 것 같긴 해요. 한국 주식 녹십자도 최고점 대비 오십 퍼센트 하락 지점인 이천이십일 년에 처음 매수했는데 무려 이 년 동안 주가가 하락할 때마다 추가 매수하여 평균 단가를 많이 낮추었지만 아직도 수익을 못 보고 있어요. 그래서 한국, 중국 주식을 하고 계시는 분들은 미국 주식 올라갈 때마다 복창이 터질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한국, 중국 주식도 꾸준히 장기 투자하다 보면 분명히 수익이 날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단지 미국 주식보다 좀 더 많은 시간이 필요할 뿐이죠. 그래도 이렇게 주가가 급등하지 않고 계속 하락한 덕에 처음 매수했을 때보다 수량이 많아져서 주가가 오르게 되면 더 큰 수익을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러니 한국 주식 또는 차이나 전기차처럼 주가가 많이 하락한다고 매도하지 마시고 수익이 날 때까지 추가 매수하고 장기 보유하셔서 좋은 결과와 경험을 반드시 얻으시길 바랍니다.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